Ten, nine, ignition sequence start. Six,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All engine.
폭력 충동의 가장 그 대표적인 원인은 분노죠. 분노 감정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해소할 수 있는 가장 어, 즉각적이고 폭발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 사실은 폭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그것을 터뜨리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생겨나는데요. 어, 우리가 이러한 폭력 충동을 다스리기 위한 근본적인 방법은 역시 분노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죠. 내가 왜 화가 났는가? 내가 이 화라는 분노라는 어, 감정으로 치닫게 된 그 과정은 어떤 것이 있는가? 찬찬히 살펴보다 보면 그것을 분노 감정과 폭력으로 직접 연결시키기보다 어, 따지고 나누어 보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책임의 부분 또는 내가 조금 문제가 있었던 부분, 상대방이 잘못한 부분, 또는 제도나 여건, 환경의 문제 이런 것들을 조금 나누어 볼 수 있고요. 그것을 폭력을 사용해서 어, 발산시키는 방법이 아니라 조금 더 평화적이고 어, 생산적이고 화합적이고 실제로 효과적인 다른 방법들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차분해지고 조금만 생각을 하고 조금만 어, 천천히 어, 문제에 대응하면 아마도 분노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 폭력이 아닌 평화적인 수, 수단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식의 미래, 마이크 임팩트 티비.